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7월장도 뭐 크게 좋지 못한 장이에요. 지금 그냥 흐름이 7월장 초반이 언제 시작했나 그러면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7월 3일날 장 시작하고 코스피 지수 급락 조금 회복되다가 다시 하락, 이런 시장이에요. 7월 초에서 지금 수익률은 뭐 마이너스입니다. 7월 시장 첫 시장에서는 지금 또 마이너스예요. 이런 시장이고, 코스닥은 좀 뭐 비정상적으로 에코 형제들이 견인했던 그런 시장이라서, 근데 이런 시장에도 우리가 수익을 내가고 있죠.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극대의 수익을 내기가 참 힘든데 그래도 수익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우리 뭐 유튜브바는 기록은 따로 안 드립니다. 빗바는 제가 기록을 다 남겨놔요. 매매했던 거 일찍 기록을 다 남겨놓는데, 보면 이제 6월 시장이 여기였습니다. 이 시장에서 이만큼 이렇게 수익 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그죠? 스윙 단타, 스윙 단타, 손절 한 건 없이. 7월장은 어떻습니까? 7월장도 여기서 이렇게 수익 냈어요. 스윙 단타, 스윙 단타 또 치고 스윙도 치면서 이 정도의 뭐 수익률을 올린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그런 부분이거든요, 지금 시장에서는. 하지만 이렇게 또 수익 내가면서 좋은 종목 발굴해서 꾸준하게 수익 내간다면 앞으로 뭐 상승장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었겠지만 꾸준하게 내간다는 게 중요하죠. 힘든 시장에도 수익을 낸다는 부분, 이런 게 중요하니까. 예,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잘 되실 거예요. 손절만 치지 않는다면 손실은 없어지죠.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추가 매수 잘 따라가면서 시간 투자만 잘하면 여러분들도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지금 무척이나 힘든 시장이에요. 다들 힘들어 할 거예요. 주변에 뭐 주식 하시는 분들 한번 물어보시면 다들 힘드실 거예요. 희망을 잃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이빨 꽉 깨물고 끝까지 이제 살아남는 자가 시장에서 이기는 자입니다. 그냥 살아남는 게 아니고 이제 수익도 내가면서 좋은 기법을 통해서 수익 내가면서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승리자니까 끝까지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잡주, 뭐 거래 정지 이런 걸 하지 말고요. 그러니까 폭탄을 피하면 돼요. 내가 이제 전쟁터로 갔습니다. 이 주식시장이 전쟁터잖아요. 주식시장이 전쟁터예요. 전쟁터. 내가 뺏지 않으면 뺏기는, 뺏고 뺏기는 전쟁터죠. 전쟁터. 이런 시장에서 내가 맨몸뚱이로 그냥 뛰어들어가지고 아무런 보호 장비도 없고 총도 없고 이렇게 뛰어들어서 이기겠다 하면 필패죠. 필패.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보호 장구를 착용을 해야 되겠죠. 보호장구를 착용을 하고 철모도 쓰고 방탄조끼도 입고 총도 들고, 그죠? 수류탄도 하나 딱 들고 이렇게 들고 가고, 뭐 좋다면 뭐 탱크 이런 것도 이렇게 해서 탱크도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터에 이제 뛰어들어야지만 승리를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검색식들이고 검색기, 이런 것들인데, 이렇게 하고 이제 배워야 될 거는 전술 배워야죠. 전술이 뭐냐 그러면 기법, 주식의 기법. 전쟁터에 뛰어들었는데 아무것도 없이 하는 것보다 전술도 배우고 이런 철모와 방탄조끼, 수류탄, 총, 뭐 탱크도 가지고 가고 해가지고 전략을 구상을 해야죠. 전략이 뭡니까? 전략은 분할 매수. 손절은 없습니다. 손절 칠 필요 없기 때문에 분할 매수하면서 기법과 전략을 통해서 꾸준하게 해야지만 이기죠. 그냥 백기 들어버리면 끝나는 거고, 백기 안 들고 이길 때까지 이길 때까지 쏘는 거예요. 총 쏘고 대포 쏘고 해가지고 끝까지 해가지고 이기면 됩니다. 개미들은 보통 털리는 구간들이 골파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 털려버리죠. 백기를 들어버리는데, 우리는 여기 타점 잡아놓고 요거는 이제 단타 익절했던 거고, 수익권역 다시 만들어 주잖아요. 이렇게 개미들은 이제 수익권역 왔다가 홀딩했는데 골파가지고 손실권역 만들어 버리면 수익권 오면 바로 던져버립니다, 이때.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 물량을 받으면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파동을 만든다 알고 있으니까, 세력들도 작전을 하려고 매집을 해놨으면 지들도 주가 끌어올려야 되는데 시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흔들면서 얼마나 고생이 많겠어요. 이런 고생을 통해 가지고 달콤한 수익을 위해서 시간 투자하듯이 우리도 시간 투자해 나가고 끝까지 백기 들지 말고 항복하지 말고 끝까지 간다면 수익으로 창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포기하지 않으면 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승리라는 것이 기법을 익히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투자해 나가면서 투자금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수익을 보는 것이 이제 승리죠. 주식시장에서 승리가 뭐 수익 보는 거니까 손실 보지 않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항상 응원드립니다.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